네, 성도님들, 느헤미야 7장을 이제 한 번 더 보게 되는데요. 사실 어제 전한 메시지는요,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한 것에 만족한 것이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재건하겠다라는 비전을 가졌었다라는 거였죠. 그래서 당장 눈앞에 있는 성공에 만족하지 않고 멀리 있지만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루실 새 역사를 위해 더욱 박차를 가했다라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 설교를 해놓고 그래 됐다 하고, 왜냐면 뒤에는 되게 지루하게 막 이게 막 누구가 누구 사람 이름 나고 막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려고 하는데 더 눈에 더 저에게 감동을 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성도님들, 느헤미야 7장 6절 이후로는 이 포로에서 귀환한 명단이 가문별로 이제 쫙 기록을 해놨는데요. 여기서 좀 눈여겨봐야 할 사람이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 좀 뜨문뜨문해서 이상하셨죠? 자, 다시 한번 읽어볼 텐데 이번에는 여기서 이제 공통점을 한번 찾으시면 됩니다. 먼저 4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느디님 사람들은 시아 자손과 하수바 자손과 답바옷 자손과. 또 60절 말씀, 모든 느디님 사람과 솔로몬의 신하의 자손이 392명이었느니라. 또 73절 말씀도 이와 같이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백성 몇 명과 느디님 사람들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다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느니라. 자, 성도님들, 이 세 구절에 나오는 공통점 발견하셨습니까? 네, 정답입니다. 이 구절에는 공통적으로 등장하는 사람들, 바로 느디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러면 느디님 사람들에 대해서 알려면 먼저 이 솔로몬 성전 이전으로 돌아가야 되는데요. 사실 다윗 때죠. 느디님 사람들 이름, 원래 이름은 나탄입니다. 나탄은 히브리어로 주다라는 뜻인데 여기에는 그럴 만한 사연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원래는 전쟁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입니다. 전쟁 포로로 끌려온 사람들. 그러니까 다윗이 전쟁 나갔을 때 포로로 잡아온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윗이 이 포로들을 어떻게 처리하냐라고 고민하다가 어떻게 했냐? 성전에 있는 레위인들, 그때 이제 천막이었겠죠. 레위인들에게 줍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에게 주었다라고 해서 주다라는 뜻의 나탄이라고 이름이 붙여진 것이고, 나중에는 주어진 사람들이라고 해서 느디님 사람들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겁니다. 느디님.
결국 레위인들의 종으로 된 이 사람들은 이제 성전 허드렛 일을 도맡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레위인들의 종이죠. 그래서 레위인들 뭐 청소해주고 뭐 잔심부름하는 겁니다. 레위인들에게 이들을 종으로 붙여준 이유가 이 성전 관리하는 레위인들의 수가 적다 보니까 이 관리하는 부분에 어려움이 있을까 봐. 그래서 심부름도 하고 뭐 청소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뭐 짐승들 다 죽이고 나면 남은 뭐 이렇게 털이나 껍데기 치우고 뭐 이런 것들 얼마나 많습니까? 피 닦고 막 이런 거 하라고 이제 레위인들에게 붙여줬던 겁니다. 그런데 수백 년이 지나고 지금 나라가 망했습니다. 그리고 느디님 사람들도 똑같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러면 성도님들, 느디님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자기들이 이제 더 이상 성전이나 레위인을 섬길 일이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아니, 없잖아요. 오히려 이 사람들은 해방됐다고 생각하기 쉽잖아요. 아, 드디어 우리가 해방됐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에스라 8장 보면서 제가 새벽에 했던 설교 혹시 기억하십니까? 에스라는 2차 귀환자로 이제 1차 귀환자들이 성전을 완성했잖아요. 그러니까 성전을 말씀으로 채울 사명을 가지고 이제 돌아옵니다. 그런데 돌아올 때 레위인들을 모았더니 어떻게 되었다고요? 지금 화면에 뜬 에스라 8장 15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무리를 아하와로 흐르는 강가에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장막에 머물며 백성과 제사장들을 살핀즉 그 중에 레위 사람이 한 사람도 없는지라. 자, 에스라가 2차 귀환하면서 우리 이제 가서 성전이 세워졌다고 하니까 성전에 가서 제사도 지내고 율법도 가르치고 이 말씀으로 채울 사람들, 레위 사람들 함께 갑시다 하고 3일 동안 수소문했더니 레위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 왜요? 레위인들이 이미 바벨론에 터를 잡고 자기 생업을 가지고 살았기 때문에 다시 성전 섬기게 되는 게 싫은 겁니다. 혹여나 다시 성전 섬기게 되면 과거에 그랬잖아요. 자기 조상들이 그랬잖아요. 사람들이 제사하러 찾아오지 않을 때, 혹은 11조 같은 거 헌금 안 드릴 때 레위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쫄쫄 굶는 겁니다. 또 그런 일을 당하기 싫은 겁니다. 왜? 지금은 그냥 자기가 생업 가지고 원래 하나님이 기업을 안 주셨던 지파니까 아무것도 가질 수 없었는데 이제는 자기 생업 가지고 자기가 돈 벌어 살고 있으니 그 힘든 걸 왜 자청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힘든 거 자청하기 싫어서 레위인들이 지금 한 명도 안 온 겁니다.
그때 당황한 에스라가 몇몇 이 명철한 사람들을 시켜서 느디님 사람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 결과가 뭐냐? 에스라 8장 18절에서 20절 말씀에 보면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의 도우심을 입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손자 레위의 아들 말리의 자손 중에서 한 명철한 사람을 데려오고 또 세레뱌바와 그의 아들들과 형제 18명과 하샤바와 므라리 자손 중 여사야와 그의 형제와 그의 아들들 20명을 데려오고 다윗과 방백들이 레위 사람들을 섬기라고 준 느디님 사람 중 성전 일꾼은 220명이었는데 그들은 모두 지명받은 이들이었더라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그나마 막 설득해서 찾아온 레위 사람들 전체보다 훨씬 많은 숫자가 느디님 사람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220명. 그리고 이들이 돌아와서 그 성전 섬기는 일을 맡아주더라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이 생각해보면 정말 고맙지 않습니까? 원래 종으로 끌려왔던 사람들이잖아요. 그래 유대인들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그런데 성전에서 허드렛일하던 이 사람들이 나중에 진짜 나라가 망하고 70년 뒤에 돌아와서 겨우 성전 세워놓고 가자라고 했더니 정작 레위 사람은 안 가는데 이 느디님 사람들이 와서 거기를 다 채워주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라도 그렇고요, 느헤미야도 그렇고요, 너무 고마우니까 이들의 기록을 빼먹지 않고 다 해주는 겁니다. 너무 고맙다고, 너무 고맙다고 이들의 이름을 다 기록해 준 겁니다. 성도님들, 저는요 이걸 보며 두 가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먼저는 하나님께는 우리가 느디님 사람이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제일 속상했던 게 뭐였을까요? 유대인들이 말 안 듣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야기하시죠. 내가 죄인을 부르러 왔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다. 얘들아, 잔치집 소도 사야 하고 밭도 사야 하고 장가도 가야 되고, 에이, 딴 사람 다 데려와라. 그 이야기가 다 안타까움이 묻어있지 않습니까? 원래 맡았던 레위인들이 제대로 못한 것을 이방인이었던 느디님 사람들이 제대로 해주는 것처럼 아마 하나님 보시기에도 그럴 것 같다. 원래 사명을 맡았던 유대인들이 제대로 못하는 만큼 그만큼 지붕 있는 이방인이었던 우리들이 제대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좀 제대로 해야죠. 그리고 두 번째 느낀 게 뭐나, 그렇다면 우리 역시 느디님 사람처럼 복음을 위해 이토록 칭찬받는 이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진짜 하나님께서 고마워할 만한 성도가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님들, 우리가 복음을 위해 느디님 사람처럼 잘 헌신하고 잘 섬기면 에스라가, 느헤미야가 성경의 이들의 이름을 기록해 주면서 고마워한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천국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을 기록해 주리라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고마워하실 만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하나님께서 고마워할 만큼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